네, 안녕하세요. 2024년 7월 23일 이제 드디어 메타에서 기존의 라마 3.0의 405B 모델의 파라미터랑 그 다음에 기존에 공개한 라마 3.0을 조금 더 개선한 라마 3.1 버전을 오픈소스로 공개를 하였는데요. 네, 그래서 이 새롭게 공개된 405B 모델은 기존의 GPT-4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줘서 이 무료 오픈소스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closed LLM인 GPT-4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이제 보여주면서 누구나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성능의 LLM을 다운로드 받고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제 405B 모델을 올리려면은 상당히 큰 용량의 GPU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대기업에 있는 연구자가 아닌 그냥 일반인들은 사실 405B 모델을 그대로 사용하기는 힘들다라고 볼 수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대중적인 관점에서 크게 개선된 부분은 기존의 8B랑 70B 라마 3.0 모델을 이제 조금 더 개선할 라마 3.1 8B, 라마 3.1 70B 모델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성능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대부분의 이 벤치마크 dataset에 대해서 4월 달에 공개된 라마3 8B에 비해서 지금 7월 달에 공개된 라마 3.1 8B 모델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성능 개선이 된 모습을 보여줘서 이제 저희가 이후에 사용을 할 때는 라마 3.1 8B 모델을 가져와서 사용하는 게 더 좋겠죠. 네, 그리고 이 3.1 8B 모델 공개하면서 뭐 개선된 사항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이제 context length가 더 길어진 부분이랑 다국어 처리 능력이 향상되었다라는 건데요. 네, 그래서 영어 외에 어떤 뭐 한국어라든지 프랑스어라든지 뭐 독일어, 러시아어 그리고 더 어떤 마이너한 이런 다국어에 대한 지원이 처리가 강화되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 이제 Multilingual MGSM이라는 다국어 벤치마크 dataset에 대해서 이 라마 3.1 8B 모델이랑 다른 LLM들의 다국어 성능을 간단하게 테스트해서 라마 3.1 8B의 다국어 처리 능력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은 파일 수정 권한이 없으실 거기 때문에 여기 파일 드라이브에 사본 저장 눌러서 사본 파일을 먼저 하나 생성을 해주시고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라마 3.1 모델의 instruction fine-tuning 된, 그러니까 사용자 명령 프롬프트에 맞게 fine-tuning 된 라마 3.1 8B instruct 모델을 가져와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 거고요. 네, 그래서 여기 reference 링크 누르시면은 메타라마 3.1 8B instruct 모델에 접근하실 수 있는데 역시 라마 3.0 모델과 마찬가지로 이 모델 사용하시려면은 여러분의 허깅페이스 계정으로 로그인 하신 다음에 지금 저는 이제 승인이 완료된 상태인데 처음 접속하시면은 여기에 입력 폼이 있어서 뭐 생년월일이라든지 소속 회사라든지 그런 걸 입력해서 이 라마 3.1 8B instruct 모델의 사용 승인 요청을 받는 과정을 선행적으로 먼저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승인 그 폼 제출하면은 며칠 이내에 이제 메타 측에서 이 라마 3.1 8B 모델에 대한 접근 권한을 승인을 해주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reference 링크 눌러보시면은 저희가 다국어 테스트로 사용할 이 multilingual MGSM dataset에 접근하실 수 있는데, 이 multilingual MGSM dataset 같은 경우는 Multilingual Grade School Math Benchmark의 약자로, 그러니까 이제 grade school이 초등학교잖아요. 이 초등학교 수학 문제를 LLM이 잘 푸는지 테스트하는 dataset으로 볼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 데이터에서 제공하는 테스트 dataset은 이제 스페인어, 프랑스어, 독일어, 러시아어, 중국어, 일본어, 태국어, 스와힐리어, 벵골어, 텔루구어 이런 언어들을 지원을 하고 이 각각 언어들로 돼 있는 네, 이렇게 250개의 해당 언어로 표현된 수학 문제 질문이랑 그 수학 문제에 대한 정답 ground truth label 250개가 앞서 말씀드린 이 각각의 언어로 수집되어 있는 dataset으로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 테스트 dataset에 250개의 데이터가 있어서 그 전체 250개의 dataset에 대해서 이 multilingual MGSM dataset에 대해서 성능 측정을 했을 때 라마 3.1 8B 모델이 다른 오픈소스 모델의 비슷한 파라미터군인 Gemma 2 9B IT나 Mistral 7B Instruct에 비해서 이렇게 multilingual MGSM 성능이 훨씬 잘 나와서 이 다국어 처리 성능 능력이 되게 좋은 상태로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 250개 전체를 테스트하려면은 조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 시간에 그냥 이 한 개의 데이터만 가져와서 간단하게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래서 먼저 무료 Colab GPU인 T4 GPU 연결된 상태에서 연결이 잘 되었는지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Accelerate 라이브러리랑 Transformer 라이브러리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라마 3.0 할 때와 마찬가지로 이 라마 3.1 8B 모델 instruct 모델을 받아오기 위해서 여러분의 Hugging Face 계정에서 이 메타 측에서 라마 3.1 8B 모델 승인이 난 상태에서 여러분의 Hugging Face access token 값을 이쪽에 지정을 해주시고 이쪽 셀을 실행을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Hugging Face에 올라와 있는 이 Meta Llama 3.1 8B instruct 모델을 AutoModel for Causal LM으로 불러와주고 그 다음에 이 라마 3.1 8B 모델의 tokenizer도 같이 불러와 주고요. 네, 그래서 이 모델을 다운로드 받는데 약간 시간이 소요되실 수 있고요. 그래서 한 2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이 모델 다운로드 받고 라마3 3.1 8B Instruct 모델이 load가 완료되게 되고요. 그럼 이렇게 이제 불러온 모델을 이용해서 시스템 메시지 프롬프트랑 실제 user 프롬프트 이용해서 input prompt에 대해서 tokenizer로 tokenizing하고 terminator token 지정해서 종료 지점 설정한 상태에서 generate 함수로 최대 256개 토큰까지 이 입력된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라마 3.1 모델로 결과를 generation 하는 이 generate response 함수를 하나 만들어 주겠고요. 이 부분은 이제 라마 3.0 모델 사용할 때랑 똑같은 과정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do sample 인자값을 true로 줘서 그 softmax regression 결과에서 확률값에 기반한 random sampling을 진행을 해서 매번 생성 결과가 약간 다르게 세팅을 하고 그 다음 단어 토큰에 대한 softmax regression 값에서 그 가장 확률값이 높은 것만 pick하고자 할 경우에는 이 do sample 인자값을 false로 지정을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temperature는 0.6으로 설정을 해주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generate response 함수 설정하고 라마 3.1 모델이 GPU에 잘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이 MGSM dataset에 있는 여러 개의 언어에 대해서 이 한 개의 테스트 dataset에 대한 여러 LLM들의 성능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로 사용하는 이 MGSM dataset에 한국어 dataset은 따로 지원되지 않는데 그냥 번역을 통해서 제가 임의로 한국어 dataset도 하나 만들었고요. 네, 그래서 이 dataset의 구성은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 시스템 메시지는 따로 입력해주지 않았고 user prompt로 메리는 열렬한 정원사입니다. 어제 그녀는 좋아하는 식물원에서 18개의 새로운 화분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큰 시골집의 40개의 창문 선반마다 2개의 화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후하게도 내일 각 선반에서 하나씩의 화분을 친구들과 가족에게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메리에게 남아있는 화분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이렇게 설정을 했을 때 이게 초등학교 수학 문제 형태의 어떤 결과를 맞추는 건데 정답은 58이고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선반이 40개가 있는데 선반마다 2개의 화분이 있으니까 원래 80개의 화분이 있었고 거기에 18개 화분을 새로 받았으니까 98개 화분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내일 각 선반에 하나씩 친구들과 가족에게 주는데 지금 선반이 40개가 있으니까 98-40 해서 최종 정답이 58이 정답이 되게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테스트 dataset에 여기 마지막에 있는 이 데이터 하나를 제가 가져와서 테스트를 하는 거고 여기 총 250개의 테스트 데이터가 있으니까 더 다양한 데이터에 테스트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250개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 더 다양하게 발췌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 라마 3.1 모델을 이용해서 이 프롬프트에 대해서 결과 generation을 해보면은 네, 라마 3.1이 이 해당 문제를 해결한 결과를 보면은 메리는 이미 40개의 창문 선반에 두 개의 화분씩을 가지고 있으므로 총 40 곱하기 2 해서 80개의 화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18개의 새로운 화분을 받았을 때 총 화분의 수는 80 플러스 18, 98이 되게 됩니다. 그녀가 내일 각 선반에서 하나씩의 화분을 친구들과 가족에게 주기로 결정했다면 총 40개의 선반에서 한 개의 화분을 주게 되므로 40개의 화분이 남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메리가 남아있는 화분의 개수는 98-40, 58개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메리에게 남아있는 화분의 개수는 58개가 되게 됩니다. 해서 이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아주 제대로 풀이한 다음에 정답을 맞췄죠. 네, 그래서 이 똑같은 프롬프트를 다른 LLM들에게 요청을 해서 생성한 결과를 아래쪽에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이제 라마 3.0에 이 똑같은 한국어 프롬프트를 넣었을 때 이렇게 풀이 과정은 잘 해서 결과는 맞췄는데, 저희가 한국어로 요청을 했는데 그 response 결과가 영어로 나와가지고 이게 풀이는 제대로 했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한국어로 요청을 하면은 답변도 한국어를 해주는 게 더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그래서 라마 3.0 같은 경우는 이제 정답은 잘 맞췄는데 이 답변 결과가 영어로 바뀌어서 나오게 돼서 메타 측에서 언급한 대로 이 라마 3.1에서 다국어 처리 능력이 조금 더 향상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장 강력한 LLM인 GPT-4 옴니한테 똑같은 프롬프트 요청을 했을 때 역시 이렇게 잘 풀어서 58이라는 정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공개한 LLM인 클로바 X에 대해서 요청을 했을 때도 이렇게 제대로 정답을 잘 맞췄고, 그 다음에 구글 제미나이에 요청을 했을 때도 이렇게 정답을 잘 맞췄고, 그 다음에 이제 GPT-4 옴니 미니 모델인 조금 더 작은 모델에 요청을 했을 때도 이렇게 맞췄고요. 네, 그래서 이 한국어 프롬프트에 대해서 MGSM dataset 한 개에 대해서는 이 모든 LLM들이 정답을 맞춘 상황으로 볼 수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동일한 문제에 대해서 영어 dataset에 대해서 측정을 해봤을 때 이 라마 3.1은 역시 답변을 잘 맞췄고, 네, 그 다음에 라마 3.0도 이렇게 답변을 잘해서 정답을 맞췄고, GPT-4 옴니도 뭐 맞췄고, 이제 클로바 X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간에 풀이 과정이 틀려서 40이라는 정답을 내서 이제 틀렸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구글 제미나이도 맞췄고, GPT-4 옴니도 맞춰서 이제 뭐 LLM들의 메인 언어라고 볼 수 있는 영어 dataset에 대해서는 이 네이버 클로바 X 외에 나머지 LLM들이 다 제대로 정답을 잘 맞췄고요. 네, 그 다음에 일본어로 똑같은 이 프롬프트 요청을 했을 때 라마 3.1 같은 경우 이렇게 일본어로 잘 풀이해서 맞췄고, 네, 그 다음에 라마 3.0 같은 경우도 역시 맞추긴 했는데 이게 저희가 일본어로 요청을 했는데 자체적으로 답변을 영어로 바꿔서 이렇게 response를 만드는 현상을 관찰할 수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GPT-4 Omni 역시 잘 맞췄고, 그 다음에 클로바 X 같은 경우 이번에 일본어 요청 같은 경우도 이렇게 풀이 과정이 틀려서 40이라는 잘못된 결과를 예측해서 이제 틀렸고요. 그 다음에 구글 제미나이 역시 58로 잘 맞췄고, GPT-4 Omni Mini 58로 잘 맞췄고요. 네, 그 다음에 중국어에 대해서 똑같은 프롬프트 요청을 했을 때 라마 3.1 모델 58로 잘 맞췄고, 그 다음에 라마 3.0 같은 경우 이렇게 마이너스 22라는 잘못된 결과를 내서 이 중국어 문제에 대해서 라마 3.1에 비해서 약간 성능이 안 좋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GPT-4 Omni 역시 잘 맞췄고, 그 다음에 네이버 클로바 X는 역시 중국어도 약간 틀렸고요. 그 다음에 구글 제미나이 잘 맞췄고, GPT-4 Omni 잘 맞췄고요. 네, 그 다음에 태국어로 똑같은 요청을 진행을 했을 때 이 경우에 라마 3.1이 이렇게 18이라는 잘못된 결과를 내보내서 라마 3.1 모델이 태국어에 대해서는 이렇게 성능이 약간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라마 3.0 역시 태국어 같은 경우는 이제 정답을 마이너스 22로 틀렸고요. 네, 그 다음에 GPT-4 Omni 같은 경우 이렇게 58로 잘 맞췄고, 네이버 클로바 X 같은 경우 역시 이 태국어 처리 성능 능력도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40이라는 잘못된 답이 나와서 틀렸고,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 또 이제 태국어 처리가 떨어져서 이렇게 제대로 답변을 잘 못해서 태국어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답을 맞추지 못했고, GPT-4 Omni 모델은 이렇게 58에서 역시 태국어 답변도 잘 해줬고요. 네, 그 다음에 벵골어에 대해서 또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을 때 라마 3.1 모델이 벵골어 처리 성능은 약간 떨어져서 이렇게 98이라는 잘못된 답이 나왔고, 라마 3.0 역시 80이라는 답이 나와서 틀렸고, GPT-4 Omni 같은 경우 이렇게 58 잘 답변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클로바 X 같은 경우도 역시 80이라는 잘못된 답이 나왔고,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 이렇게 58 잘 맞췄고, GPT-4 Omni 같은 경우 이렇게 18이라는 답이 나와서 이 경우에는 이렇게 벵골어 처리 능력은 약간 떨어지는 상태이고요. 네, 그 다음에 독일어에 대해서 요청을 했을 때 라마 3.2 이렇게 22라는 답변이 나와서 틀렸고, 라마 3.0 같은 경우 마이너스 100이라는 답변이 나와서 틀렸고, 이제 GPT-4 Omni 58 잘 답변해줬고, 클로바 X 같은 경우 40 틀렸고, 제미나이 같은 경우 58 잘 맞췄고, GPT-4 Omni 같은 경우 이렇게 58 잘 맞췄고요. 그 다음에 스페인어에 대해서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라마 3.1 같은 경우 이렇게 58 잘 맞췄고, 라마 3.0도 58로 잘 맞췄고 GPT-4 Omni 58, 네이버 클로바 X 같은 경우 40 이렇게 해서 틀렸고 구글 제미나이 58, GPT-4 Omni 58에서 맞췄고 프랑스어에 대해서 똑같이 진행했을 때 라마 3.1 맞췄고 라마 3.0도 맞췄고 GPT-4 Omni 같은 경우 이제 당연히 잘 맞췄고 클로바 X 같은 경우 또 40이라고 해서 틀렸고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 58로 맞췄고 GPT-4 Omni 미니도 58로 맞췄고요. 네, 그 다음에 러시아어에 대해서 똑같이 진행을 했을 때 이제 라마 3.1 같은 경우 58로 잘 맞췄고 라마 3.0도 이렇게 58로 맞췄고 GPT-4 Omni도 58, 클로바 X 같은 경우 40으로 해서 틀렸고 이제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 58, GPT-4 Omni 58에서 잘 맞췄고요. 네, 그 다음에 스와힐리어로 진행을 했을 때 라마 3.1 같은 경우 58로 잘 맞췄고 라마 3.0 같은 경우 역시 잘 맞추긴 했는데 이게 저희가 스와힐리어로 프롬프트 요청을 했는데 자체적으로 영어로 답변을 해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GPT-4 Omni 잘 맞췄고 클로바 X 97로 틀렸고 제미나이 58로 맞췄고 GPT-4 Omni 58로 맞췄고 그 다음에 텔루구어에 대해서 진행을 해봤을 때 라마 3.1 같은 경우 이제 텔루구어는 처리 성능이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틀린 답을 냈고 라마 3.0 같은 경우 맞추긴 했는데 역시 이제 저희가 텔루구어로 프롬프트 요청을 했는데 영어로 답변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GPT-4 Omni 58 잘 맞췄고 클로바 X 같은 경우 이제 특이하게 다른 언어들은 성능이 떨어졌는데 또 이 텔루구어는 뭔가 처리가 잘 돼서 이 텔루구어에 대해서는 이렇게 58로 맞추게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제미나이 같은 경우 58로 맞췄고 GPT-4 Omni 미니 같은 경우도 이렇게 58 맞춰서 이 테스트 dataset으로 저희가 사용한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태국어, 벵골어, 독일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스와힐리어, 텔루구어 이 다국어들에 대한 처리 능력을 한눈에 정리를 해보면은 역시 가장 성능이 좋은 거는 이제 GPT-4 Omni 해서 GPT-4 Omni 같은 경우 이 모든 다국어에 대해서 다 안정적이고 좋은 성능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좋은 거는 이제 GPT-4 Omni 미니랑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 제미나이 같은 경우 태국어 하나 빼고는 전부 다 잘 처리를 해줬고 그 다음에 라마 3.1, 라마 3.0 같은 경우는 12개 중에 8개를 맞췄는데 이제 라마 3.1 같은 경우 태국어, 벵골어, 독일어, 텔루구어 처리 성능이 조금 부족했고 라마 3.0 같은 경우 중국어, 태국어, 벵골어, 독일어 처리 성능이 조금 부족했는데 근데 이제 라마 3.0 같은 경우 저희가 예를 들어서 뭐 일본어로 요청을 했는데 답변을 영어로 해주는 문제 같은 게 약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다국어 처리 성능 능력이 가장 떨어지는 거는 클로바 X라서 클로바 X 같은 경우 이제 한국어랑 스페인어랑 텔루구어 이렇게 세 개 빼고는 전부 제대로 되지 않은 답변을 내놓았고요. 네, 그래서 정리하면 이번 시간에는 메타 측에서 라마 3.0 모델을 더 개선한 7월 23일에 공개한 라마 3.1 모델의 8B Instruct 모델의 다국어 처리 성능 능력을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았고, 그래서 실제로 메타 측에서 주장한 대로 라마 3.1에서 라마 3.0 대비 다국어 처리 능력이 조금 더 향상돼서 저희가 일본어 프롬프트로 요청을 했는데 답변이 영어로 나오는 이런 현상이 많이 완화된 결과를 관찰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다국어 처리 성능뿐만 아니라 이 모든 벤치마크에 대해서 이 4월 달에 공개된 라마 3.0 대비 이 7월 달에 공개된 라마 3.1 모델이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4월 달에 출시된 라마 3.0 모델이 아니라 이 7월 달에 출시된 라마 3.1 모델을 사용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도 긴 시간 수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